다음은 중사입니다. 중사는 20대 중반에서 30대 간부로서 보통 각 소대의 부소대장, 대대급 이상 전 부대의 각 참모부 담당관, 육군훈련소와 같은 각종 교육기관의 교관 역할을 주로 수행합니다. 중사는 이제 군생활 3년에서 4년 이상 한 간부로서 노련미, 노하우도 좀 있고 아직 체력적으로 왕성한 시기이니 전투지휘 및 병력관리에 중추적인 역할을 하는 계급이기도 합니다. 군튜버 분들 중에도 특전사 출신 중사분들이 많지 않습니까? 이런 중사분들이 장교분들 보좌하고 병사들 지휘해서 부대를 운영해 나가는 겁니다. 역할 중에 부소대장 역할은 소대장을 보좌해서 소대 운영을 해 나가는 건데, 보통 소대장은 갓 임관한 소위나 아직 경험이 부족한 중위들이 하기 때문에 소대의 부소대장은